당신은 어떤 편견을 갖고 있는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 시골같이 인프라가 좋지 않은 곳에 태어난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 키가 작은 사람은, 못생긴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 등등. 편견은 참 그 관성이 강하다. 아무리 가난하거나 가정폭력이 난무한 환경에서 자라나더라도 그 과거와는 별개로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알려주더라도 편견이 있는 사람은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다. 아무리 드웨인 존슨과 일론 머스크의 사례를 알려주더라도 듣지 않는다. 불우한 환경을 가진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이런 편견을 깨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들어가기 앞서 이러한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그러한 환경을 갖고 태어났다. 가난하고 불우한 환경을 스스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 생각을 함으로써 본인의 현재의 삶과 미래의 삶까지 그저 그렇게 살 것이라고 못 박아 놓은 것이다. 그렇게 되면 본인 인생이 망한 것이 본인 탓이 아니라 본인의 환경 탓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자기 자신은 쓰레기 인간이 되지 않는다는 위안이 된다. 편견의 소유자가 생각하기로는 자신의 인생이 망해도 자신 탓은 아닌 거다. 이를 잘 드러내는 실화가 있다. 가난하고 불우한 환경 속에서 자란 일란성 쌍둥이가 있었다. 한 명은 수감되어 교도소에 있는 죄수가 되었고 다른 한 명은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한 지위 높은 인물이 되어 있었다. 이 둘은 그 원인에 대해 물었을 때 공교롭게도 같은 답을 했다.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편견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예시다. 편견과 신념으로 표현을 하겠다. 불우한 과거를 가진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편견, 불우한 과거를 극복하기 위해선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신념. 당신은 편견을 갖고 있는가? 신념을 갖고 있는가? 다시 돌아와 편견은 어떻게 극복될까? 타인의 성공 사례, 위인의 조언, 체계적인 가능성 분석 등 모든 수단이 소용이 없다. 단 하나, 본인이 직접 노력해서 경험해보는 것이다. 아무리 불우한 환경에서 태어난 편견 가득한 사람이라도 스스로 노력해보고 작은 성취를 이뤄내기를 반복한다면 결국 그 편견은 사라진다. 편견을 신념으로 바꾼다면 우리 인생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